정신과 의사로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루던 양재웅은 병원에서 발생한 환자 사망 사건으로 인해 순식간에 대중의 비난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사망사고 이후 그는 빠르게 결혼을 발표하며 자신의 행복을 드러냈지만 그로 인해 사람들의 분노는 더 커졌다. 사과의 타이밍을 놓친 그는 유가족의 고통을 외면하며 병원 뒷문으로 도망치듯 출퇴근했다. 결국 언론이 사건을 공론화하자 그제서야 뒤늦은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그것조차 연예기획사를 통해 나온 것이어서 진정성을 의심받았다. 양재웅은 자신이 만든 이미지와 현실의 괴리 속에서 점점 더 깊은 함정에 빠져들었다. 걸그룹 멤버 하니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하지만 예기치 않게 터진 사건과 대중의 비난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 상황에 휘말렸다. 양재웅과의 결혼 발표는 축복이 아닌 비난의 대상이 되었고 그녀는 마치 범죄자의 배우자가 된 것처럼 대중의 질타를 받았다. 하니는 양재웅의 과거와 그의 무책임함 때문에 자신마저도 불필요한 비난을 받으며 고통스러운 결혼 준비를 해야만 했다. 그녀는 사랑과 의리 사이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고 그녀가 감당해야 할 선택은 무엇이 될지 끝없는 갈등 속에 놓였다. 사망한 환자의 어머니는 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다. 딸이 병원에서 겪은 고통과 방치는 그에게 너무나도 큰 상처였다. 그녀는 병원 앞에서 일 인 시위를 벌이며 양재웅의 사과를 요구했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차가운 무시뿐이었다. 딸의 죽음이 억울하게 느껴지는 어머니는 세상에 그 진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으나 양재웅의 병원은 무관심으로 일관했고 그를 보호하려는 듯한 태도만 보였다. 그녀는 양재웅이 인간적으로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지 않고 연예기획사를 통해 언론 플레이를 하는 모습에 깊은 분노를 느꼈다. 사건이 발생한 날 양재웅의 병원은 의료진의 부재와 환자에 대한 부실한 대처로 가득 차 있었다. 복통을 호소하던 환자는 결박당한 채 방치되었고 위급한 상황에서도 제대로 된 응급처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병원의 관리 상태는 처참했으며 의료사고라기보다는 환자를 방치한 학대와 다름없다는 것이 밝혀졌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시스템적인 문제와 양재웅의 무책임함을 상징하게 되었다.